존경하는 운영위원회 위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은림 의원입니다. 도봉구의 발전과 도봉구민의 복리 증진을 위하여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는 위원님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부터 본 의원과 13분의 의원님들이 함께 발의해 주신 서울특별시 도봉구 지방공무원 복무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조례안은 지방자치법 개정에 따른 지방의회 인사권 독립과 관련하여 지방공무원법에 따라 도봉구의회 소속 공무원의 복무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고자 하는 것으로 주요 내용으로는 안 제2조에서 복무선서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고 안 제6조에서는 당직 및 비상근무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으며 안 제11조에서는 경력직 공무원의 연가 가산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으며 안 제12조에서는 특별휴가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 존경하는 운영위원 여러분, 지금까지 서울특별시 도봉구의회 지방공무원 복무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렸습니다. 조례 제정에 따른 의견 청취를 위해 지난 11월 18일부터 12월 22일까지 5일간 입법 예고를 하였으며 입법 예고 기간 중 제출된 의견은 없었습니다. 본 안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의석에 배부해드린 조례안을 참고하여 주시고 본 의원이 제안한 안건에 대하여 심도 있는 논의를 거쳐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